이 시기에 맞춰서는 사실은 저는 누구누구 어느 띠 어느 달 이거를 갖다 특별히 지정해서 연애 운이 하반기에 들어오는 사람보다 헤어짐이 더 많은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띠보다는요, 사람이 나쁜 시기에, 뭐 예를 들어 헤어지는 삼재나 아홉수나 내 해가 나쁜 한 해가 있어요. 각자 사람마다. 그렇다고 해서 모든 띠가 다 연애운이 있는 건 아닙니다. 내가 안 좋은 한 해에는 어떠한 사람이 들어와도 안 되는 분들도 계세요. 그리고 또한 그 해에 좋은 사람이 들어와도 자기네들이 연애를 못하면 연애운을 놓치는 겁니다. 연애운이라는 거는 서로가 서로한테 잘해야지 연애운이 되게 많이 유지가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이 부분들을 잘 못하셔가지고 선생님 저 가을에는 연애운이 들어올까요? 막 이렇게 물어봐요. 네, 분명 사람은 들어옵니다. 하지만 그것도 자기가 마음에 들어야지 연애운이 되는 거잖아요. 연애운 있다고 해서 사람들이 그 연애운을 다 잡을 수는 없어요. 또 뭐가 싫고 뭐가 싫고 뭐가 싫고 또 이러다 보면은 또 그 연애운을 다 놓쳐버리는 격이거든요. 시기적으로 이제 좀 있으면 아마도 만났던 사람들이 헤어짐이 더 많은 하반기 수가 더 많을 거예요. 왜냐면 지금 나라 상황도 코로나 때문에 사랑 연애운이 들어와도 사람이 돈이라는 게 있어야 되고 안정적인 게 있어야 연애를 하는 거지. 아무것도 없으면 연애를 못해요. 자기 형편이 안 되면. 근데 지금 시국적으로 봤을 때는 어려워요. 하반기 가면 또 더 어려워질 거예요. 지금 2차 코로나가 터졌기 때문에 더 어려워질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결혼하는 사람들 또한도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될 거고, 이 시기에 맞춰서는 사실은 저는 누구누구 어느 띠 어느 달 이거를 갖다 특별히 지정해서 연애 운이 하반기에 들어오는 사람보다 헤어짐이 더 많은 그런 하반기로 보여요. 오히려. 제가 봤을 때는 30대 후반 사람들이 가장 그런 많이 띠가 30대 후반에 있는 사람들이 그런 연애운들이 좀 많이 들어올 걸로 보여요. 어제 얼마 전인가?
자기는 너무나 이 사람을 만나고 싶은데 남자가 형편이 안 되는 거야. 그러다 보니까 자기 형편에 데이트를 못 하는 거예요. 여자를 만나면 또 돈을 써야 되고 같이 써야 되고 그 여자를 행복하게 해야 되고 그래야 되는데 지금은 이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 더 오히려 헤어짐이 더 많아요. 누구로 인해서 행복하다 보다는 사는 거에 중점을 두는 지금 시기이기 때문에 월급도 못 받고 있고 막 그런 사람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하반기에는 연애운이 상승이 될 게 아니라 오히려 하락이 될 걸로 많이 보여요. 이번 연도는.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. 지금 많이들 물어보세요. 근데 사람을 만나는 게 겁이 나고 남자가 만나는 게 오히려 겁이 난다고 얘기를 많이 해요. 여자분들도 그렇고 남자분들도. 왜? 내가 형편이 되어야지만 뭐든지 연애라는 것도 같이 하는 법인데 너무나 힘들다고 다들 말씀을 하시니까 잘 이겨내는 사람들은 하는 일을 계속 꾸준히 열심히 하면서 서로 격려하면서 지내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지금은 그런 분들보다는 오히려 좀 살기가 더 어려워져서 만나야 될 것들을 만나고 싶어도 못 만나는 커플들이 더 많아요. 그래서 저 또한 연애 상담을 해줄 때 그런 부분들이 되게 안쓰러운 게 있어요.
선생님 감사합니다.
네.